오늘은 하나님의 일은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인도의 썬다싱이 기차 안에서 사람들에게 성경책을 나눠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기차에서 요한복음만 적힌 소책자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는데 그것을 받은 사람들 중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믿지 않는 사람 하나가 책자를 발길발길 찢어서 창밖으로 내던졌습니다. 그런데 철길을 걷고 있던 한 사람이 찢어진 종이 조각을 주워서 보니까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 있어서 그것이 무슨 뜻일까 하며 알아보니까 그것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성경책을 사서 읽다가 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작은 단어 하나 속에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서 그는 인도의 복음 전파자로 살아서 그가 훌륭한 하나님의 일을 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와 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 부활시키는 것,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6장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무리들이 이제 돌아갈 때에 배가 고파서 기진을 할 것 같으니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가 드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축사하고 그것을 떼어서 나눠줄 때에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를 거두는 기적의 사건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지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떡을 배부르게 먹게 한 그 기적을 보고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왕을 삼으려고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배고픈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들의 그런 마음을 아시고 산으로 피하셨다가 이제 배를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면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생하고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이럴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이 증거하기 위해서 오셨고 또 예수님은 내게 준 한 영혼이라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일을 하러 왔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질 때 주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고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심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2023년도 1월 영국의 한 컨설팅 그룹에서 여권 파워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사전에 비자를 받지 않고 여권만 내밀어도 입국할 수 있는 나라가 몇 개인지 조사해서 발표한 건데 많을수록 국가의 신뢰도가 많다는 것이겠지요. 그럼 우리나라는 몇 위였느냐면 199개국 중에서 2위에 오릅니다. 우리나라 여권만 내밀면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192개라고 합니다.
내가 잘해서 192개 나라에 당당하게 입국할 수 있는 그런 일입니까? 아니죠. 그저 국적이 대한민국 국적이기 때문에 대우받는 겁니다. 이처럼 국적이 중요한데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고 우리의 시민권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영생을 얻는 귀한 시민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영생으로 위하여 일하는 삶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임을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것이 아버지 뜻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시에 우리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세상에 속한 것은 그 어떤 것도 생명의 참 떡을 얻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만 생명의 떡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고 우리의 죄악의 멍에를 풀어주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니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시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성은 하루에 2만 단어하고 남성은 7천 단어를 말한다고 합니다. 남성의 뇌는 여성의 뇌보다 큰데 뇌 속에 감정을 담고 기억하는 부위가 여자분들이 훨씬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가 감정이 풍부하고 기억을 오래 하는데 여성은 감정 처리를 위한 8차선 고속도로를 갖고 있고 남성은 좁은 시골길 하나 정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여성은 더 말을 많이 하는 그러한 유리한 고지를 갖고 있고, 또 여성은 감정이 풍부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잘 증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믿음의 말, 세우는 말, 또 칭찬하는 말, 은혜스러운 말, 복음을 전하는 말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바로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하는 그 축복으로 많은 생명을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마지막 날 다시 살리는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생명을 주셔서 부활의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한 자녀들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우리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있지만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물론 개중에 그런 자녀들도 있지만 말을 잘 듣고 공부를 잘하고 똑똑하고 내 마음에 쏙 들어서 자녀가 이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저 내 자녀이기 때문에 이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철환 작가의 연탄길이라고 하는 책을 쓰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간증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앓아서 힘든 시절이 있었는데 남편이 그런 모습을 보고 아내가 새벽 기도를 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기도를 가다가 보니까 나이 많이 드신 어르신이 한 발짝 가다가 쉬고 한 발짝 가다 쉬고 그래서 새벽 기도 시간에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이제 그 부인이 어르신 제가 좀 부축해서 같이 이렇게 모시고 갈까요? 그랬더니 그 어르신이 아닙니다. 먼저 가십시오. 그래서 먼저 가면서 가만히 보니까 그 어르신은 발자국 떼는 게 너무 힘드는데 한 발자국 떼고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한 발짝을 힘겹게 떼고서 또 말합니다. 아버지 힘주세요. 또 한 발자국을 떼고 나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모습을 보고 집에 와서 남편한테 얘기를 합니다. 오늘 교회 가면서 보니까 그런 어르신이 하늘 한번 쳐다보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 발자국 뛰고서 하나님 힘주세요. 또 한 발자국 뛰고 하나님 힘주세요. 이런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 작가는 아내의 얘기를 듣고 중요한 것을 깨달았는데 이것이 우리의 현재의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구나. 내가 우울증을 힘들어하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을 내가 잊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현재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옆에 계시니까 하나님께 아버지 힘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할수록 하나님 힘주세요 기도하고 하나님 주신 구원의 은혜 감사합니다. 영혼을 구하는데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고 예수님이 하실 일을 믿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과 부활 생명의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는 믿음 갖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찾아와 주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그 고난의 핏자국으로 우리를 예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자 하나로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기 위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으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오늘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저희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사오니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시간에 간구하옵기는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부활 생명 가진 자로서 이 땅에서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의 모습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 더욱더 갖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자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